날 알려고 있나요? 날 알려고 하셨나요? 매일 싸우고 뒤돌아서고 슬픔에 잠겨 눈물로 지새우죠. 정말 날 사랑하나요? 정말 날 아끼시나요? 매일 묻고 또 매일 울고 하루에 수십 번씩 반복했죠. 그러던 중 무릎 꿇고 미안하다 하시며 나를 안으시며 내게 눈물 보이시네. 눈물이 흐르네. You my dad, you my father. 먼저 다가오시고 먼저 다가오시네. 닫혔던 내 마음의 문이 열리네. You my dad, you my father. 이제야 말해요 하고 뻗던 그 말 내 가슴 속에 숨겨둔 고백 사랑해요.
내 맘을 보고 있나요? 내 말을 듣고 있나요? 매일 묻고 또 매일 봐도 갈수록 우리 사이 말이 없죠. 내 삶의 무게를 아나요? 내 맘의 기도 들리나요? 때론 지쳐 무기력할 때 밀려오는 외로움에 한숨 짓죠. 고마워 감사해 힘내세요 그 편지 위로를 넘어서 내 맘에 큰 힘이 되네. 눈물이 흐르네. You my song, you my dog. 언제 어디서나 그 모습 그대로 너는 내게 기쁨과 소망이야. You my song, you my dog. 함께 걸어가고 함께 아파하리. 나는 너의 영원한 친구 사랑해. 사랑이 넘쳐 흘러
아픔도 잊어버리고 내 맘도 상처도 기적과 같이 아물죠. You my dad, you my father. 마음을 여시고 먼저 다가오시네. 닫혔던 내 마음의 문이 열리네. You my dad, you my father. 잊으라 말해요. 하고팠던 그 말 내 가슴 속에 숨겨둔 고백 사랑해요.
You my son, you my dog. 언제 어디서나 그 모습 그대로 너는 내게 기쁨과 소망이야. You my son, you my dog. 함께 걸어가고 함께 아파하는 나는 너의 영원한 친구. 사랑해. 내 마음 깊은 곳에서 고백.
내 기쁜 사랑해.
사랑해요.
저희가 같은 권역 지체였습니다. 우리 경찬이, 우리 나눠준 아버님하고 저작년에 다음 세대 아이들 두고 같이 학교에도 다니면서 여러 가지 3시간 반 더 오가면서 얘기도 나누고, 그 8개월 동안 병상생활하는 가운데 말라기서 4장 6절 말씀처럼 그가 너희에게 임하면 아비의 마음들이 자녀에게로 향할 거다. 자녀들이 너희 안에 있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우리 박재영 형제를 통해서 믿음이 계승되는 삶의 현장을 체득하게 하셨습니다. 내 자녀를 넘어서 모든 우리 꿈쟁이와 아들, 딸들, 다음 세대 우리의 믿음을 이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그것을 늘 소망하며 함께 기도해왔던 저의 가장 믿음에 가까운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 우리 동생 다림줄도 있는데 믿음의 가족처럼, 그래서 이 친구가 아빠를 향해서 가사를 쓰고 제가 다음 세대 사역을 하면서 아빠와 부모의 마음으로 이 가사를 써서 함께 공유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이 잘 계승되는 그러한 우리 모든 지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